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위암의 전조 증상과 위암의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암의 전조 증상에 대해 알아볼까요? 위암은 초기 증상이 모호하거나 없는 경우가 많아 조기 발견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화 불량입니다. 평소보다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자주 쓰리거나 답답한 느낌이 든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체중 감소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면 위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잦은 구토와 메스꺼움입니다. 특히 식사 후 구토가 반복된다면 위암을 의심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복통입니다. 윗배 부위에 지속적인 통증이 느껴진다면 위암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흑변이나 혈변을 보는 경우입니다. 이는 위출혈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심각한 징후입니다. 여섯 번째는 황달입니다. 암이 간으로 전이되면 피부와 눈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 등이 대표적인데요. 이 채소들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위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과 양파입니다. 이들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항균 및 항암 효과가 뛰어나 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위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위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바나나, 배, 사과입니다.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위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건강한 지방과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위암 환자의 영양 보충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오렌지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여 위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맵고 짠 음식, 훈제 음식, 탄 음식 등은 위 점막을 자극하여 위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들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며 금연 및 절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키고 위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자신만의 방법을 찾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위암의 전조 증상과 위암 예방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에 좋은 음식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